자, 여러분 오늘 하여튼 이렇게 줌으로 회의하게 됐는데요. 이번 주 본문 말씀이 참 뭐였죠?
천지창조.
하나님의 형상이.
야,
형상?
아, 하나님의 형상.
예, 신효 전사님 천지창조 예전에 그거 아니에요?
아, 네, 죄송합니다.
아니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우리 전사님 또 몸이 안 좋으시니까 기억력이 또 이렇게 왔다 갔다 할 수 있지. 제가 이해합니다.
네, 네.
예. 네, 맞아요. 그래서 하나님 형상, 아, 그러게. 아, 이거 가지고 같이 또 꽁트 영상도 좀 짜고 해야 되는데 뭐 하면 좋을까요, 같이?
그거 좋지 않을까요? 자기 형상대로니까 하나님 닮은 거잖아요. 그래서 저희도 약간 닮은 꼴 찾는 거 어떨까요?
네. 성화 전사님 누구 닮았는데?
저는 그러니까 모차르트 닮았다는 소리 좀 많이 들었던 것 같아가지고. <laughs>
모차르트. 모차르트 어떻게 생겼지?
모차르트가 이렇게 생겼어요.
오, 닮았다.
너 그 주성치 닮았다는 얘기도 많이 듣지 않았냐?
주성치요?
네.
주성치 닮았다는 얘기도 진짜 많이 들었던 것 같아요.
그래, 닮은 꼴. 그래요. 이렇게 하나님 형상 안 닮았고 우리 모차르트 닮았구나. 우리 박상수 전사님은 뭐 닮으셨어요? 뭐요?
뭐야?
슈렉의 동키.
동키?
근데 교회에서는 옥동자 닮았다는 얘기 많이 듣잖아.
아, 맞아요. 담임 목사님이 옥동자 닮았다고.
그러니까 인정이 돼요?
첫날부터 아, 너는 옥동자 닮았구나 이러셔가지고.
그러니까 매력이 있다는 거야. 근데 보니까 이제 카메라가 약간 아래에 있으니까 진짜 콧구멍이 더 이렇게 동키 같네?
아.
아, 성화 전사님, 아, 주성치 뒤에 해놓은 거예요?
어, 주성치 닮았네요, 진짜.
와, 진짜 닮았다.
오, 와.
네, 또 우리 연기를 못 닮았다는 얘기 들었어요? 그 뒤,
저는 몬스터의 롱스톤 닮았습니다. 스톤.
아, 롱스톤.
어,
오.
뭐 연예인 모두 닮은 사람 있을 거 아니에요? 뭐 그런 것도 있겠지.
연예인, 그러니까 연예인 누구 닮은 것 같은데.
아, 이것도 부끄러워서 제가 말 안 했는데 저도 닮았다 생각하거든요.
뭐, <laughs> 누구를?
아,
저 누구야?
어,
아, 나 잘 몰라서 그래요. 저 누군데? 저 누군데?
이게 연예인 정겨운이라고. <laughs> 죄송합니다.
근데 약간 하관이 좀 비슷하긴 하네. 아, 근데 욕 먹겠다.
그 팔자주름이 좀 닮은 것 같아, 팔자주름.
아, 팔자주름. 그런 것도 있네요. 예. 아, 근데 선생님들이 많이 욕하겠네? 우리,
저는 그냥 롱스톤 닮았습니다. 스톤.
예. 정겨운 하지 말고, 예, 회개하시고.
회개합니다. 회개합니다. 네.
신종문 전사님은 뭐 닮았다는 얘기 많이 들었어요?
저는 딱히 잘 모르겠는데, 제가 우리들교회 와서 들었던 얘기가 있어요. 아,
뭐요?
칼빈 닮은 것 같은데, 칼빈?
어? 칼빈?
칼빈?
아, 칼빈. 아, 그렇네. 약간 샤프하니 제가 또 한 브레인 하잖아요.
옛날 사람?
제가 우리들교회 와가지고 박희봉 목사님을 닮았다는 얘기를 정말 많이 들었어요.
네. 네.
네. 제가 걷다 보면은 뒤에서 박희봉 목사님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네. 아, 진짜 박규 목사 우리 친구들은 모르긴 할 텐데 그러니까 진짜 닮긴 했어요.
근데 저는 잘 모르겠어요.
노래 잘하세요, 우리 신경문 전사님? 박규 목사님 노래 잘하시잖아.
네. 박희봉 목사님 노래 잘하시는데 저는
다 은사대로 있는 거죠. 뭘 잘해요, 그러면?
저요?
네.
목사님 잘 안 들려요. 네.
<laughs>
목사님 잘 안 들리는 것 같아요.
아, 또 닮은 거 있네. 예. 연세 있으신 거 좀 닮았네. 연세 있으신 박규 목사님. <laughs> 배혜진 선생님은 뭐?
저는 막 딱히 뭐 닮은 분은 별로 없는데 그냥 좀 적당히 닮았다 하시는 분을 좀 꼽자면은 그 수지를 좀 닮았다고 제가.
네. 뭐요?
수지를 좀 닮았다고.
수지 말고 휴지라고 그때 정확하게 말씀드렸어요.
네, 그래서 아, 나는 휴지밖에 안 되는구나 좀 인정이 됐던.
휴지. 혜연 전사님은 이미 뒤에 해놨네?
아, 네, 저는 그 주토피아에 나오는 주디를 닮았다고.
<laughs>
주디.
닮았다, 닮았다.
그러게.
근데 제가
동공이 좀 닮은 것 같기도 하고, 동공이.
<laughs>
네.
주토피아를 제가 안 봐서 이 주디가 또 어떤 이미지인지는 잘 몰라요.
여튼 뭐 하여튼 주등이, 아, 하여튼 주디. 주디 하여튼. 아니 근데 사실 내가 닮았다고 하는 것보다도 정확하게 이제 어플 중에 그런 거 있지 않냐? 이렇게 사진 하면은 정확하게 누구 딱 닮았다고 해주는.
아,
오,
오,
예.
어,
되게 객관적으로 나오겠는데요?
나는 근데 진짜로 나는 오늘 말씀에도 이제 하나님 형상 우리가 닮았다고 하는데 나는 딱 이렇게 하면은 바로 하나님 딱 나올 게 뭐야?
그러니까요.
<laughs>
<laughs>
아, 박수!
네. 네. 하여튼간 그런 어플 중에 그런 거 있지 않아요?
맞아요. 그런 게 있어요.
응.
그래서 지금 사진을 제가 요걸로 스크린샷을 찍어서
<laughs> 네.
오,
오, 잘 나와야겠다.
지금 바로 이제 진행을 한번 해보는 거죠.
아, 그래?
오, 좋아요,
네.
좋죠, 좋죠. 좋네, 좋네, 좋네.
좋아요, 좋아요.
잘생긴 표정을 하고 계시고 제가 이제 하나씩 찍을게요. 네, 자 그럼 지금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
그래, 이제 진짜 정확하게 이게 정확한 거잖아.
자, 가겠습니다. 자, 나와 닮은 연예인이 누구냐. 저 먼저 한번 가보겠습니다.
네.
남자. 이름은 박상수.
옥동자, 옥동자. 연예인이잖아.
아구몬, 아구몬.
어?
와.
아,
야, 근데 너 정말 상수 전사님은 입 터는 게 진짜 유재석이네.
와,
하여튼 입이 닮았네.
네, 입이 좀 닮은 것 같아요.
네, 치아가 고르지 않은 게 닮은 것 같아요.
자, 그럼 우리 두 번째 한번 해볼까요?
네.
자, 우리 김성화 전도사님.
오,
주성치, 주성치, 주성치.
오,
선치 나올까요? 모차르트.
누가 나올 것인가?
과연.
오, 마동석.
오. <laughs>
어떻게 마동석이 나오지? 야, 어떤 거?
그러게.
진짜 코가 마동석 코네.
아, 코가.
그러니까.
오, 코동석.
그러네.
자, 배혜진 전도사님.
네.
네.
수지가 나올까요?
근데 나오면 공식적으로 인정해 주셔야 돼요.
네, 인정하겠습니다, 진짜.
네네.
어?
와.
사나?
오,
하나.
아,
네.
배사나 해주셔야죠, 배사나.
오, 그러네. 거의 일치하다.
네.
네.
이렇게 보니까 닮았다.
그러면은 이제부터 사나이로 하죠, 사나이.
<laughs> 그 다음 분 신종문 전도사님.
네.
사람만 나오면 될 것 같아.
자, 과연 어?
와우.
말이 됩니까?
깜짝 놀랐다,
어디를 기준으로 한
아, 정말,
진짜.
걸까요?
어,
컴퓨터 고장났네.
프로그램에 문제가 많은 것 같습니다.
이거 그만하자.
저는 굉장히 잘 나온 것 같습니다. 네.
뭐가 이상한데?
누가 봐도 캐스퍼인데.
<laughs>
이제 김용호 목사님.
네.
응?
저는 사실 뭐 누구 나와도 괜찮습니다.
과연 네? 네?
아,
김미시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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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게 만족해 하실 것 같아요.
아, 저.
음.
근데 뭐 이게 정확한 거잖아요. 우리가 기계를 믿자고.
보니까 아주 객관적인 것 같아요.
아.
그러니까 말이야. 네.
자, 이번에 김혜연 전도사님.
눈 큰 누군가가 나오는
오?
화사, 오,
<laughs>
화사 쌍꺼풀도 없는데, 지금.
오,
야, 화사해.
누구?
어우, 진짜 정확하다니까. 네. 진짜 화사합니다.
네. 자, 이제 마지막.
그러니까 인정할게 진짜 정경 나.
돌멩이가 나올지.
과연 네?
오,
아, 아, 어이가
어이가 없네.
맞는 것 같습니다.
없네.
어이가 없네.
아,
근데 여러분, 기계는 믿을 대상이 아니야.
와.
이 유한이 말이 됩니까?
와.
하여튼 뭐 뭘 감사해.
감사합니다.
예, 빨리 꺼버려. 빨리 끄고, 예, 이게 말이 안 되죠. 예. 하여튼 여러분, 하여튼
그러니까요.
오늘
우리 오늘 말씀처럼 사실 연예인 뭐 누구 닮고 하면 유아인 닮고 하면 좋겠죠. 예, 하지만 예, 오늘 말씀처럼 예, 하나님 형상만 닮기를 간절히 또 바라는 우리 살짝님들 되셨으면 좋겠어요. 예.
아멘.
아셨죠?
네.
에.
저도
네.
네.
하나님만 닮기를, 예, 간절하게.